안녕하세요. 장지란입니다. 많이 무더우시죠? 아우, 정말 요즘은 진짜 찜통이에요, 찜통. 이런 더운 날씨에 제라늄들이 버텨내는 것도 참 대견합니다. 지금 꽃들이 많이 작아졌지만 한번 영상 찍어볼게요. 스완랜드 핑크 삽목둥이가 꽃이 정말 소담스럽게 크게도 피었고 오래도 가고 그러네요. 정말 사랑스럽습니다. 뷰티 오브 엘세군도 삽목입니다. 얘도 삽목이. 연지투가 정말 꽃을 잘 피워주죠. 좀 마음에 쏙 듭니다. 꽃송이는 어, 한 송이가 제법 커요. 그러나 꽃볼은 작거든요. 아주 화사합니다. 색감이 너무 고와요. 다지입니다. 꽃 한 대는 다 지고 이제 마지막 꽃을 피워줍니다. 이번 여름에는 더 이상 피워줄 것 같지는 않죠. 너무 무더워서 얘들도 휴면기에 들어가니까 더 꽃을 요구한다는 거는 <laughs> 무리한 욕심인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피워준 것만 해도 너무 고마운 다이너스티 다지입니다. 예뻐요. 매브릭 스타, 얘도 아주 꽃볼을 줄여서 줄여서 조그맣게 피고 있습니다. 애기 주먹만 하네요. 색감이 화사한 매브릭 스타입니다. 얘는 화이트 투 로즈가 이렇게 됐어요. 한쪽은 다 져서 뜯어내었더니 더운데도 이렇게 열심히 꽃을 올려주어서 기특합니다. 얘는 도로시 나바로, 이제 꽃송이가 네 개 남았네요. <laughs> 얘도 뷰티 오브 엘세군도 삽목입니다. 올해 개화 기간이 제법 길어서 참 좋습니다. 국민제라, 얘도 삽목이거든요. 꽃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. 쨍한 오렌지 다홍색입니다. 색감이 고와요. 스완랜드 핑크 엄마. <laughs> 아유, 얘도 정말 꽃을 오래 보여줍니다. 이제 거의 뭐 다 되었지만 끝까지 저는 자연 낙화될 때까지 보고 있습니다. 올여름에는 더 이상 못 보겠죠. 얘도. 블루밍 튜튜가 지금 이제 꽃을 피우네요. 아, 은은한 환타색 아주 예쁩니다. 블루밍 튜튜. 밀필드 로즈예요. 꽃송이를 많이 물고 있습니다. 이걸 다 펴야 될 텐데요. 물관리에 신경을 듬뿍 써서 활짝 다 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예뻐요. 벌어지는 요 모습도 너무 예쁘죠? 밀필드 로즈. 얘가 위드 로망스인데 꽃이 마지막이 되니까 이렇게 약하게 피네요. 색감이 화사합니다. 예뻐요. 그래도. 그렇죠? 핑크 판도라입니다. 이제 또 마지막 꽃대에서 꽃봉오리가 터지고 있네요. 소박하지만 너무나 예쁜 핑크 판도라의 모습입니다. 얘가 다 펴줘야 될 텐데요. 로프스타입니다. 아주 미니 미니 미니한 <laughs> 장미화형의 로프스타. 너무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이렇게 작을 수가 있습니까? 내 손톱보다 다 더 작아요. 요 꽃봉오리도 한번 보세요. 아이고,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아, 정말 귀여워요. 엘라니자 알렉시스입니다. 꽃대를 네 대나 올렸어요. 이 무더운 여름에. 잎도 백화 현상도 좀 나타나지만 그래도 아주 건강합니다. 얘도 우리 집에 온 지가 거의 터줏대감이에요. <laughs> 밀필드 로즈랑 얘랑 라라 하모니랑 얘들은 정말 오래됐거든요.
여전히 예쁜 모습 보여줘서 너무 고마워요. 홍옹주가 몇 송이 안 되는 꽃, 꽃을 그래도 열심히 피워주었어요. 아주 쨍한 빨강입니다. 핫한 빨강. 어, 색감이 너무 쨍해서. 세인트 로렌스 색감도 옅어지고 꽃송이도 꽃볼도 작아지고 아주 작아졌습니다. 그래도 귀여워요. 너무 예쁩니다. 갈래, 요 갈래꽃이. 음, 아주 은은한 핑크의 세인트 로렌스입니다. 그리고 얘들은 정말 푸릇푸릇하고 <laughs> 어, 요 뒤에 꽃대가 하나 올라오고 있군요. 음, 기대가 만발합니다. <laughs> 너무 꽃이 귀한 시기라서 를 보니 반갑네요. 어, 여러분들 이 무더위에 시원하게 제라늄 관리 잘 하셔서 하나라도 무름으로 보내는 일 없으시, 없으시길 바랍니다. 건강하게 여름 나세요. 아, 그런데 얘가 아리스토 페티코트인데요. 이상이 왔어요. 무름이 오기 시작했어요. 얘가 우리 집에 온 지가, 제가 구입한 지가 두 주 되었나요? 그런데 특이하게도 무름이 줄기 중간에서부터 오네요. 어, 요거 좀 보세요. 여기, 여기서 무름이 오고 또 아래 부분 여기도 무름이 오네요. 어, 이 병인가요? 무름인가요? 이거 뚝뚝 떨어집니다. 이렇게. 아우, 제가 물 관리를, 물을 좀 마음대로 줬어요. 마음껏. 그런데 다른, 어, 리갈 아이들하고 같이 뒀는데 다른 애들은 전혀 괜찮은데 얘만 이렇게 무름이 중간에서 이렇게 무름이 오고 있어요. 무슨 연고인지 한번 쏟아봐야 될 것 같네요. 밑뿌리는 어떻게 되었는지 제가 이 꽃집에서 벌써 이렇게 하고 왔는지도 모르겠어요. 제가 미처 확인을 못했을 수도 있어요. 음, 알 수가 없는데 일단은 한번 쏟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뭐 상토로만 심어놨네요. 뿌리가 안 보여요. 안 보여. <laughs> 어떻게 된 셈이죠? 와우, 완전 상토입니다. 이야, 백 퍼센트 상토입니다. 이러니까 얘가 무름이 오죠.
이렇게 되었어요. <laughs> 정리를 해서 다시 심도록 하겠습니다. 김뿌리를 좀 잘라내고요. 흙 비율은 오 대 오로 했습니다. 조금 깊어서 아, 줄기가 너무 깊이 파묻혀 있었어요. 여기까지 파묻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뿌리를 위로 조금 올리겠습니다. 줄기가 너무 땅에 묻혀서 무름이 더 잘 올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. 이 무름이 세균에 의한 것일 수도 있으니까 이따가 어, 잎과 줄기에 과산화수소수로 소독을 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나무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근상까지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근상하면 휘청휘청 넘어질 것 같으니까. 네, 다 되었어요. 그래도 약간 휘청거려서 지지대를 하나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